그 여부를 확인하고 싶다 그래가지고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제가 제가 손을 못 대잖아요. 법에서 보면은 이거 제가 손을 대질 못하잖아요.
음.
들어주셔야 제가 이거를 상태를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.
네. 뭐 봉인지 봉인 여부를 보실 거 아니면 뭐 어떤 걸 보실 건지 저희가 무작정 계속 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
뭐,
촬영이라도 좀 하려고 해요. 이게 지금 이게 상태가 맞는지
예.
이리 와보세요.
좀 보긴 봐야 돼요.
그러면 냉장고를 아무거나 하시거나 뭐, 뭐
제가 들 수 아니요, 아니요.
요걸 할까요?
아니 그 원래는 지금 접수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걸 갖다가
네.
아니, 접근이 이 접수 안
자,
이거 접수는 필요 필요 없다고 얘기를
하고, 예.
예, 예, 맞습니다.
하셨으니까
예.
일단은
저희, 왜냐하면 저희 위원회에서도 보관하고 출발할 때 정당의 참관인 오시고 정당 주최위원회 모셔가지고 다 확인하고 왔는데 여기 저희가 도착했는데 또 참관인이 개별적으로 요구를 하시면은 저희는 몇 번씩 똑같은 반복해야 돼.
예. 예.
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꼭 한 번쯤 촬영하고 싶다 그러시면 전수 다는 안 되더라도 필요할 건 저희가 협조를 해드릴게요.
아니요. 이 제가 근데
근데 출발할 때 다 확인을 한 상태 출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 주십시오.
어 그럼 잠깐만 이게 아니 이게 샘플만 봐 가지고는 의미 없잖아요. 사실 저 저렇게 지금 본투표함처럼 다 그러니까 참관인 참 참관인이 하는 게 이게 지금
그러니까 선생님, 네. 아니 저희 사무실 출발할 때 참관인들이 확인하셨다니까요.
예?
거기도 사무실에도 정당 추천 참관인들이 오신다니까요. 오셔가지고 다 확인하고 이상 없으니까 싣고 왔는 거죠.
아니 개표 이 개표 개표 참관인이 아니잖아요, 그게.
맞아요.
맞습니다.
개표 참관인이 거기에도 있다고요, 사무실에서.
당연하죠. 예. 예. 그러면 그분들 없는데 우리가 문을 열어가 이걸 어떻게 상철합니까?
그렇
그러니까 다 사무실 확인하고 또 왔는 거라는 말씀이죠. 취지가. 그래도, 그래도 한 번쯤 보고 싶다 그러시면 제가 어느 정도는 협조를 해드릴게요.
아니요. 그 그런 그런 경우가 있 있나요, 그게?
법에 있으니까 저희들이 하는 거죠. 뭐 저희들 임의로 뭐 하, 하지는 않습니다. 다른 뭐 좀 봐도 되겠습니까, 그러면은?
어 저.